호남 최초로 신문과 방송을 융합한 광주매일신문이 국내 최대 종합문화 콘텐츠 마켓 종합전시회인 이천십육 광주 에이스페어에 참가했습니다. 광주매일신문은 지난해 말 인터넷 티비인 광주매일티비를 개국해 토크앤대담, 기업탐방 등 총 사백여 개의 콘텐츠를 선보이고 있습니다. 또한 광주매일티비는 지역의 주요 이슈와 정보를 영상으로 담아내 인터넷과 에스엔에스에서 누구나 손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. 오늘 개막한 이천십육 광주 에이스페어는 삼십칠 개국 사백삼십 개사 육백구십 개의 부스 규모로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진행되며 방송, 영상, 애니메이션, 게임, 캐릭터 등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선보입니다. 이번 행사는 첨단 장비 전시회, licensing 상담회, 학술 행사, 특별 부대 행사 등으로 꾸며졌습니다. 최근 주목받고 있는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체험할 수 있으며 최신 콘텐츠와 신기술을 반영한 다양한 품목이 전시됩니다. 또한 웹툰 만화 특별전과 캐릭터 인형 퍼레이드, 제구 회 청소년 방송 콘텐츠 경연대회, 보드게임 대회 및 체험존 등 부대 행사도 풍성하게 열리고 있습니다. 이천십육 광주 에이스페어는 오늘부터 이십오일까지 진행되며 오픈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. 사백여 개의 다양한 콘텐츠를 한눈에 만나볼 수 있는 광주매일TV 부스에 지역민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바랍니다. 광주매일TV 오승지입니다.